드디어 new 컬러가 출시됐습니다. 붉은기 없이 차분하고 깔끔하게 진짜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느낌. 오묘하고 분위기 있는 베이지 컬러들을 진짜 기가 막히게 뽑아냈더라고요. 나만의 구움톤을 한번 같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HANE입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 신상 블러셔를 가지고 왔어요. 바로 짠! 이런 굽굽 베이지 블러셔들인데요. 청담샵 힙한템으로 유명한 그 블러셔, 바로 네이밍 플러피 파우더 블러쉬에서 드디어 new 컬러가 출시됐습니다. 무려 베이지 팔레트 컬렉션이에요. 제가 또 베이지 블러셔 덕후이자 나름 가을 뮤트 대표 유튜버로서 한번 꼼꼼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일단 네이밍 하면 또 컬러 맛집이잖아요. 올영에서 품절 대란 났던 베이글, 토스트 등을 보유한 원조 베이지 블러셔 맛집 네이밍에서 이번에 로드샵에서 보기 힘든 그 오묘하고 분위기 있는 베이지 컬러들을 진짜 기가 막히게 뽑아냈더라고요. 그래서 블러셔 덕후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짠! 베이지 컬렉션으로 총 4컬러가 새로 나왔는데 가장 우아한 이 베이지 컬러에서 시작된 차분한 무드로 채도는 빠지고 톤은 차분하게 눌려서 핀터레스트에서만 보던 이 특유의 멀멀한 분위기를 진짜 블러셔로 만들었어요. 그럼 한 컬러씩 발라보면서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네이밍이 작정하고 만든 정석 베이지 블러셔입니다. 제 one pick 컬러 카야. 진한 밀크티와 라떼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 느낌으로 붉지도 노랗지도 않은 담백하고 깔끔한 베이지 컬러예요. 진짜 말 그대로 두 볼을 구워줘서 발랐을 때 이 포근하면서 노릇노릇한 분위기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건 가을 뮤트, 가을 소프트 분들께 진짜 자신있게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카야 꼭 기억하세요. 다음으로 또 너무 예쁜 뮤트톤 블러셔인데요. 바로 텐더입니다. 베이지 바탕에 장밋빛을 살짝 섞은 로즈 베이지 컬러예요. 붉은기가 확 올라오는 타입이 아니라 이렇게 딱 힘 빠진 은은한 로즈 밀크티 컬러예요. 그래서 찬바람 부는 요즘 딱 발라주면 살짝 발그레한 혈색과 함께 이 뮤트톤이 가진 특유의 고급진 분위기까지 같이 채워주는 아주 소장가치 있는 색감입니다. 가을 뮤트라면 그냥 저 믿고 한번 써보세요. 다음으로 헤이즈입니다. 이번엔 미지근 톤 주목해주세요. 앞에 텐더에서 노란기랑 붉은기가 조금씩 빠져서 웜 쿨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는 딱 뉴트럴한 뮤트 핑크 베이지 컬러예요. 약간 푹 졸인 복숭아 껍질 느낌? 이것도 진짜 예쁘죠? 발랐을 때 차분하고 단정하면서 또 청순한 분위기를 주는데요. 누구나 자연스럽게 부담 없이 바르기 좋은 컬러라 첫 구움 블러셔 입문용으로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무슨 컬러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신다면 이 헤이즈로 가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쿨 톤도 구워주는 컬러 타로예요. 따뜻한 두유에 포도주스 한 방울 떨어뜨린 듯한 오묘한 모브 베이지 컬러예요. 채도가 진짜 쫙 빠져서 발랐을 때 누렇거나 붉어질 걱정 전혀 없고요. 쿨 톤 고유의 차가움과 투명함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분위기만 살짝 구워주거든요. 그래서 여름 뮤트 분들께 정말 찰떡인 쿨 베이지 블러셔입니다. 이렇게 네 컬러 다 보여드렸는데요. 그럼 여기서 이제 기존 컬러들이랑 차이가 궁금해요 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비교 발색해볼게요. 일단 네이밍이 진짜 베이지의 진심이어서 이렇게 기존 베스트 컬러였던 베이글, 토스트 티크에 신규 4컬러까지 추가해서 이 네이밍만의 베이지 코어를 섬세하게 7 컬러로 세분화했어요. 라이트 베이지부터 딥 베이지까지 제가 어떤 톤의 베이지인지 정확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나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베이지, 나만의 구움 톤을 한번 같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가장 먼저 베이지 블러셔의 원조격인 토스트. 이미 베이지 블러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쯤 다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토스트는 가장 스킨톤이랑 비슷한 소프트 베이지 컬러로 적당히 혈색을 주는 느낌이고 봄, 가을 소프트톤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다음으로 7컬러 중 유일한 펄 블러셔인 티크. 피치 베이지 톤 베이스에 은은 shimmery한 금빛 펄이 가득해서 볼에 올리면 적당한 생기를 주는 따뜻한 코랄 베이지 컬러예요. 약간 생기 복숭아 느낌? 펄감이 확실히 포인트가 돼서 피부가 반짝반짝 빛나는 게 이쁘더라고요. 이건 봄warm부터 가을warm까지 다 두루두루 잘 쓰실 수 있는 컬러입니다. 다음으로 이번 신상 컬러 카야는 아까 보여드린 네이밍 토스트랑 좀 비교를 해볼 건데요. 토스트에서 채도가 더 빠지면서 확 어둡고 차분해진 베이지 컬러예요. 확실히 카야가 더 제대로 구워주는 느낌이고 카야를 옆에 두면 토스트는 오히려 생기 있는 피치 베이지 느낌? 그래서 가을 뮤트나 피부톤이 좀 더 어두우신 분들은 카야를 더 추천드리고 개인적으로 요즘같이 좀 추운 날씨에는 확실히 더 두 볼을 확 구워주는 이 카야에 저도 손이 더 많이 갈 것 같더라고요. 다음으로 베이글입니다. 베이글은 여기서 약간 튀죠? 코랄빛이 확 느껴지는 컬러예요. 7컬러 중 가장 채도가 느껴져서 생기를 확 살려주는 컬러고요. 티크랑 비슷한 듯 하면서도 비교를 하자면 티크는 좀 더 밝은 피치빛이에요. 그래서 베이글도 좀 피부톤 어두우신 가을 웜 톤에게 가장 찰떡으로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 가을 소프트톤인 제가 가장 추천하는 조합 보여드릴게요. 볼따구를 제대로 구워주는 조합, 바로 토스트랑 카야입니다. 이 조합 너무 예뻐요, 여러분. 먼저 토스트로 전체적인 베이스를 깔아줄 거예요. 저는 토스트 색감을 진짜 좋아하는데 피부톤이 살짝 어둡다 보니까 이거 하나만 바르면 살짝 채도가 아쉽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카야를 광대 쪽에 감싸듯 덧발라주면 완벽한 가을 뮤트 조합 완성입니다. 붉은기 없이 차분하고 깔끔하게 진짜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느낌. 토스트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은 이번에 카야 구매하셔서 꼭 같이 한번 발라보세요. 12월 8일부터 12월 15일까지 네이밍 공식몰 단독 선런칭 할인이 진행되는데요. 특히 4종 세트 구매 시 가격이랑 구성이 정말 좋게 나왔더라고요. 40% 할인한 가격 36,000원으로 개당 9,000원대 구성에 공홈 단독으로도 증정품이 이만큼인데요. 핑거 퍼프 2개, 핑크 브러쉬, blurry lip pencil에 물롱 파우치까지 증정돼요. 엄청나죠? 꼭 놓치지 마시고 이 4종 세트 구성으로 무조건 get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이밍 블러셔랑 찰떡인 이 핑크 브러쉬는 선런칭 기간 동안 4종 세트 구매 시 500명 선착순으로 증정되고 소진 시 종료된다고 하니까 미리 원하는 컬러 골라놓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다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